보스전 테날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일단 오인공이 면역, 공감, 치감. 음, 일단 저는 스피나죠. 주피 안 쓰기 때문에 스피나, 지크소이, 벨리가, 그리고 바네사. 요즘 바네사가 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바네사를 투입시켰습니다. 음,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또 요거, 요까지 말씀드릴게요. 길드 스킬도 좀 찍었는데요. 보스죠. 지금 구 레벨까지 찍었지. 이거 하나 남았는데 지금 이십칠 퍼센트 상승. 음, 이거 감안하고 보면 되겠네. 음, 스피나 스펙 이제 끝났습니다. 약속 십, 십. 어, 현존 최강이에요. 철퇴로 십, 십입니다. 용기, 치댐, 약댐, 치댐, 굴감, 공, 육, 구, 이. 잠재 다하고 해볼게요. 치크 쓰고, 아, 풀수 달려드릴게요. 몇몇 분이 또 풀수 달려달라 그래가지고 좀, 어, 할 게 많네. 여기는 막기 내리고요. 여기는 반각 내려야겠죠. 여기는 저 속공이 높기 때문에 속공 낮은 분들 요거 찍어야 돼. 삼백삼십 이상. 저 높기 때문에 요거, 그 다음에 요거 내리고, 물리니, 마법이니까 내리고, 음, 기본 데미지 감소. 이렇게. 주피요? 일단 주세요. 예. 아, 나 주피 나 자신이 없네. 자, 일단은 지크스키 써주고. 벌써 들어오네, 각성기가, 씨. 자, 바피 좀 박아주시고. 아, 그래요? 아, 못 받아도 됩니다. 네. 헬린이 나한테 해준 게 얼만데. 어, 딜 많이 나오네. 일단 노증폭 거의 백, 한 오십만 이상. 근데 여기 진짜 바빠요. 바네사를 쓰면은 나중에 또 이거 뭐냐, 각성기를 또 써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바쁘거든요. 그것까지 일단은 좀 감안하고 봐야 됩니다. 근데 바네사 쓰면 좋더라고요. 요거 두 번 킬 수 있어요. 증폭 총 사십 회. 저번 주에 한번 써보고 이번 주에 녹화를 하는데, 자, 아래 스킬 왕, 어우, 너무 세졌고. 자, 초반이니까 쿨중도 좀 많이 해야 돼요. 이렇게 해주고, 증폭이 약간 끝날 쯤에, 증폭이 약간 끝날 즈음에 반에서 각성기 키고, 어, 세인 스킬 쓴 다음에, 아니, 벨리카 스킬 쓴 다음에, 이제 증폭 키고, 이런 식으로 가면 됩니다. 좀 복잡해요. 스킬 잘 보면 될 것 같아.
자, 푸중. 이거 지크 각성기는 쓸 시간이 없어요. 네, 이거 굳이 쓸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딜 스킬 계속 박아야 됩니다. 이 초, 일 초. 오케이. 주피덱 개 어렵겠네. 조금 이따가 주피덱도 해야 되는데. 아. 어이, 뭐야, 반격 시간 왜 이렇게 길어. 자, 반에서 각성기 들어왔지. 뭐 지금 굳이 할 필요 없고요. 증폭 없어질 줄 키면 됩니다. 소위 각성기 킬 시간도 없더라고요, 거의. 진짜로. 이 진짜 바빠. 근데 주피덱은 얼마나 바쁘겠어. 어, 야, 큐 좀 쓰자. 음, 어, 알겠습니다. 이게 반격 좀 노답이네. 자, 이천만, 삼분의 이천만. 엄청나네. 켜주시고. 여기 스피나 위에 있는 까마귀, 까마귀가 깜빡깜빡거릴 때, 그때 이제, 어, 세팅해야 됩니다. 증폭 세팅. 뭐야, 이거. 어, 자, 일 초 차이로 스킬 못 썼네. 노답. 자, 다행히 속공. 어, 주진이님 반갑습니다. 주진이님 어제 기다렸는데 왜 안 왔어? 여덟 시 넘어서까지 방송했는데. 평타 한번 허용하자. 오케이. 이게 맞았어. 네, 볼 스킬 한번 쓰는 것보다 평타 한번 허용하는 것도 괜찮지. 자, 일단 사 분. 삼천만. 분당 천만인데. 오우, 자. 지크, 지크 체력 왜 이래. 아직 안 빡, 안 빡, 깜빡거리죠.
쿨 좀 박아주시고. 그리고 바피징 꺼지는 것도 확인해야 돼요. 아까 어차피 바피징 한번 써, 쓰긴 썼어야 되네. 잘했네. 어, 깜빡거리지? 깜빡거리지? 이러면 이제 요거 써야 돼요. 네. 증폭 깜빡거리잖아. 그럼 요거 써야 돼. 요거 쓰고, 네. 요거 쓰고 벨리카 쿨중 하는 게 조금 더 좋아요. 지금은 좀 그러네. 어, 뭐야. 세노. 자, 증폭 꺼졌고. 자, 조금 애매한데. 아, 조금 애매했네. 아, 이게 지금 증폭이 없기 때문에 저걸로 쿨중하고 됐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스킬 나오면 되겠지. 오케이, 좋지. 자, 스킬 하나 놓고 쿨중해도 될 겁니다. 시간이 이제 오 분 이상이기 때문에 육 분. 자, 이번 좀 딜 좀 못 넣었네. 자, 약 한, 한 대당 삼백만이네. 쿨중 써주시고 각성기까지. 아무것도 쓸 거 없다. 스킬 너무 쓸 거 없다 하면 이제 소위 각성기. 와, 야, 지크 왜 이래. 지크 실화냐 이거? 자, 증폭 이십 회 안에만 각성기 키면 됩니다. 스피나. 쿨중 조금 미룰게요. 지크 죽기 전에만 소위 각성기 키면 되겠네. 이제 칠 분이고 이러니까. 자, 이렇게 해도 아마 상대 스킬 못 쓸 겁니다. 음, 완벽한 타이밍이죠. 너무 쿨중만 계속 쓸 필요는 없어요. 잘 보고 딱 삘이 딱 온다. 그럼 딱 그때 딱 쓰면 돼. 자, 밥, 상대 바피증 켜져 있죠? 오케이, 켜져 있네. 육천만. 어, 야, 지크 다행이고. 야, 지크 반격 안 맞았다, 게이드.
여기까지 쓰고. 조금 애매한데 소위각성기냐 지크 쿨중이냐 요건데, 어... 조금 이따 할게요. 벨리카도 쿨중이 있으니까. 됐어. 요거 요거 요렇게 갈까요? 그럼 될 것 같은데 맞지? 지크한테 무효 챙겨주시고, 그래도 스피나 먼저 스킬 위주로 쓰고 지크 꽂고, 지금 지크 꼽으면은 이제 안 써도 됩니다. 끝날 때까지. 어우, 이거 안 썼으면 죽었네. 자, 구 분 이제 딜만 넣어볼게요. 이러면 좀 에반 것 같은데 증폭 이제 꺼질 것 같죠? 일단 구 분인데 아직 켜져 있네. 이게 반회사지. 어, 증폭 계속 키고 딜 넣을 수 있죠. 아, 그냥 이거 평타 치면 안 되나? 개반가? 자, 해보자. 일 분 남았을 때 그냥 이렇게 계속 치면 안 되나? 상관없을 것 같은데 스킬 쓰지 말고. 맞죠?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저 증폭 꺼졌고. 됐네 됐네. 요게 맞네. 스킬 쓰지마. 뭐 지금 뭐 쿨중 맞든 스킬 맞든 상관없어. 이제 끝났어. 어차피 스킬 한 번 더 꼽자. 됐지. 요, 요게 낫지 차라리. 맞지? 요렇게 하고 팔천만. 팔천만 찍었네. 야, 제초네요. 팔천만은. 칠천만은 해본 것 같은데. 어. 자, 이렇게 일단 마무리가 되는 그림입니다. 일단 초반에 좀 쿨중 열심히 해주시다가, 어, 반에서 각성기 키고 난 후에 또 이제 증폭 관리 요런 것들. 오십만만 더 칠까? 개 두드려 맞고 있네 스피나. 어우 씨, 너무 두드려 맞고. 어, 스피나 죽었네. 자, 스피나 조금 사실상 끝났어요. 네. 아, 어.
뭔데? 뭔데? 어우, 자, 조금이라도. 화상이나 먹어라, 이씨. 화상 먹나, 여기? 광포? 안 먹, 안 먹는 것 같은데. 자, 끝났는데, 안 죽네. 예. 먹어요. 안 죽냐? 자, 야금야금 데미지 조금씩 조금씩 더 넣고는 있는데, 끝났죠? 음. 자, 소위 끝. 자, 바네사도, 아우. 너무 극혐이네. 오, 쎄, 쎄, 쎄. 팔천오십칠만. 좀 잘 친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되네요. 팔천만. 처음으로 해보네, 팔천만은. 자, 여기 주피들, 어우. 어우. 자, 팔천오십칠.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 여기 와야 되네. 자, 지금 첫날이라서, 예, 첫날 빨로, 첫날 빨로 지금 백 등이네. 아, 백일 등이네. 예, 첫날 빨 백일 등. 이렇게 마무리하네요. 안녕.
자, 요거부터 갈까? 초반이니까 쿨중 좀 신경 써주고. 음, 지금 바네사 아니 요거 벨리카 쿨중 먼저 가야겠네.
말이 없어.
십 분 동안 넣어야 되기 때문에 네, 스피디하게 빠르게 생각 잘 해가지고 스킬 써야지. 이런 식으로. 와, 갑자기 개세졌다. 미쳤다. 와, 씨. 한 오백만씩 나오는 것 같은데요. 자, 이제 딜만 넣으면 돼요. 이제 딜만 넣으면 되고, 이제 증폭. 증폭이 나비 모양이거든요. 나비 꺼, 깜빡깜빡거릴 쯤에 이제 바네사 각성 켜주면서 이제 하면 되겠지. 쓸 거 없으면 이런 거 한번 써주고. 아, 이렇게 쓸 게 없냐? 어, 일단 쿨 좀 하나 할까? 자, 이천오백만. 일단은 쿨중 좀, 좀 쓸게요. 초반이라서 좀. 정지하면 안 된다고? 정지 안 합니다. 소금 좀 나가자, 지크야. 지크 일을 너무 안 하는데. 어, 지크야. 오를리도 바네사 전에는 썼었죠. 오를리도 했었지. 자, 십 초, 한 십오 초 남았을 때는 요거 써도 괜찮겠지. 평타 한번 허용하자. 평. 하고 일단 딜 넣고. 삼 분. 야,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지? 어, 벌써 사 분이네. 지크 너무 일을 안 하는데? 리얼 노답인데, 이거? 좋아, 나비 아직 안 꺼졌지. 와, 이거 쿨.
아니, 지금 소공 안 쳐요. 불량이야. 지금 이상해. 소공 좀 치자. 됐다. 와, 오지게 안 치네. 자, 오 분 전까지만 좀 집중해서 오 분 이후부터는 약간 집 주피 위주 스킬. 일단은 오천만 정도 된 것 같고. 나비 아직 켜져 있네. 아, 지크 개 극혐이네. 요거 한번 쓰고, 네, 요거 한번 쓰시고, 지금 쓸 거 없을 때 미리 한번 쓰시고. 자, 나비 깜빡거리기 시작했지. 이거, 이거 두 번째 나비가 이거 그거 증폭이에요? 이거 나비 두 갠데? 야, 잠깐만, 나비 두 개예요. 이거 나비 두 갠데? 이거 무슨 나비가 진짠데? 이 꺼진 거가 뭔데? 나 이거 모르겠는데 얘 꺼진 거야 이거? 나 나비 모르는데. 어씨, 나비 극혐이네. 야, 나비 뭔데? 나비 두 개야. 뭔 나비가 진짜지? 어, 이거 일억 개임 개빡세네. 속공 개 안 치고. 와, 지크 미쳤네. 지금 써야 되죠. 오케이, 됐다. 아니, 나비가 두 갠데 뭐가 증폭인지 모르겠어. 칠천삼백, 사백. 아, 그래요? 진짜 주피하니까 진짜 리얼 개바쁘네. 아, 근데 지크 속공 개 안 친다. 리얼 개망이야.
어, 얘 미쳤는데? 실화인가? 내 주피가 아니라서 그런가 내 말 개 안 듣네. 아니 근데 너무 못했는데 뭔가 소공은 너무 스킬 소공이 안 나가요. 자, 또 스킬 계속 쓰고는 있는데, 자, 쿨중이 이제 슬슬 이제 의미가 없는 시간이 옵니다. 이거 봐, 속공 진짜 더럽게 안, 안 쓰네. 어, 속공 한번 나가자. 제발. 그렇지. 자, 스킬 두 개 쓰고 벨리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지크가 스킬 쓸 건데 지크 스킬 속공 한번 나가면은 어, 주피 스킬 또 쓸 수 있겠다. 지금 쿨중 많이 해놔서 주피 위주로. 오케이, 일억. 자, 주인은 일억 사천 쳤다는데, 와, 차이 너무 많이 나는데. 쿨중 하나 있고. 이거는 지금 지크를 쿨중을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지금 스킬이 없어서 어, 쿨감 시키려고 스킬 속공 노리는 약간 그런 느낌이네. 자, 일단은 네, 이제 딜만 넣고 끝낼게요. 아라곤 요거예요. 음, 치화계 어, 일 인 데미지 증가 요거. 자, 주, 지금 끝났고요. 쟤 버리고 갖다 버리고. 쟨 개무술모였어 지금 너무. 이 초, 일 초. 자, 일억 일억 이천만. 됐다, 일억 이천. 자, 쿨감 시키는 거 없네. 사실상 끝났네. 예, 사실상 끝났네. 아하, 일억 이천. 일단은 처음 치고는 잘한 거 아닌가? 아, 아하하. 일억 이천오백. 좀만 더 가보자. 다 죽나 그냥?
와, 그냥 다 쓸어버리네. 일억 이천. 음, 오인공격 면역 이거 안 들어가고요. 밑에 거 한 번이라도 더 쓰자. 그렇지. 찔끔찔끔이라도. 에? <laughs> 그건 좀 빡센 것 같은데. 지크가 소금만 잘 쳤으면 이거 일억 사천까지 갔겠다. 나도. 음, 스킬 못 쓴 게 한 세 개, 네 개는 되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일억 이천사백만. 처음 치고는 뭐 잘했지. 주피덱. 주피 아라곤을 처음 써봤어요. 진짜입니다.